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골든크로우 대표 장의순입니다. 금 나노막대를 기반으로 한 첨단 뷰티 소재 및 항암 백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눈가주름 개선용 유원리드 칠구 시스템은 세계 최초로 근적외선 빛에서 스스로 열을 발생시키는 광열 패치 기술을 적용한 제품이며, 현재는 암세포 미세 환경에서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이 암세포까지 제거할 수 있는 말기암 치료용 금나노막대 복합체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골든크로우 대표 장의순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암세포 미세환경 표적제약 및 전이암 억제 특성을 갖는 금나노막대 복합체 개발이 되겠습니다. 암은 일정 크기 이상으로 자라나게 되면 혐기성 대사 과정을 통해 약산성의 미세환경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약산성의 미세환경은 표적 항암제 및 어, 면역 항암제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광열 효과가 우수한 금나노막대 표면에 어, 바로 암세포의 그 약산성 미세환경에서만 용해되는 항암제와 그리고 면역치료제 활성을 갖는 에스아이알엔에이를 결합시킨 금나노막대 복합체를 성공적으로 개발하였습니다. 동물 실험 결과 어, 금나노막대 복합체를 주사하고 근적외선 빛을 조사하였을 때 단 일 회 시술만으로 어, 십 일이 지났을 때 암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금나노막대는 어, 암세포 세포 어, 사멸 과정이 세포 자살 과정이기 때문에 염증 반응을 최소화하여 시술하였을 때 환자들의 에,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근적외선 빛은 어, 피부를 투과하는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고전압 펄스 전기장 기술을 접목해서 어, 암을 치료하는 기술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포 실험 결과 일 센티미터 거리에서 자라난 무수히 많은 암세포들이 금나노막대 복합체와 어, 펄스 저-, 어, 전압을 가했을 때 단 삼 분 만에 빠르게 사멸되는 것을 어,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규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술은, 어, 사실은 이제 모든 암에 적용이 가능한 그런 기술이 되겠지만, 어, 이런 전이암이 가장 이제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말기암을 타깃으로 현재, 에, 어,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어, 동물용 의약품을, 어, 출시를 이제, 에, 기획하고 있으며, 어, 이십오 년에는 임상시험을 이제 준비할 예정입니다.
어, 캐시 카우 제품으로는 어, 여러분들께서 하나씩 아마 선물을 받으실 텐데요. 어, 눈가주름 개선용 microneedle 광열 패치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어, 요 해당 기술은 작년에 저희가 세계 한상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을 받고 어, 바로 다음 주죠. 미국 애너하임에서 열리는 이십일 회 세계 한상대회 초청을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유월 달에는 홍콩에 수출도 하였고요. 어, 그리고 강남에 있는 유명한 피부과하고 협업을 통해서 어, 피부과 전용 제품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어, 두 번째 캐시 카우 제품으로는 어, 화농성 여드름 치료를 위해서 광열 효과와 광역동 효과를 동시에 갖는 금 나노막대 복합체를 개발을 하고 이를 이용한 그 피부과 전용 제품으로 출시를 할 예정인데요. 마이크로바이옴 업체인 어, 큐티스 바이오하고 내년 상반기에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캐시 카우 제품으로는 자외선과 근적외선을 동시에 차단할 수 있는, 근적외선을 차단시킴으로써 여름철에 피부 온도까지도 떨어뜨릴 수 있는 신개념의 자외선 차단제를 개발을 완료를 하였고요. 이는 한국콜마와 함께 내년에 제품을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금오공과대학교 화학생명과학과에 재직 중인 교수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어, 매년 어, 이 항암제 관련해서 열 편 이상의 에스씨아이 논문들을 발표를 하고 있고요. 이 중에 작년에 두 편이 브릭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이십일 년도 오월에 창업을 해서 어, 작년에 칠월 달에 법인으로 전환을 해, 하였고요. 저를 포함해서 모두 박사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어, 다양한 기업과, 어, 다양한 전문가들과 함께, 어, 기술 개발과 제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